사려주고. 너무 들어오셨는데 이건? 궁 너무 잘 들어갔다. 솔라리 한번 써주고. 나이스. 또 구원 깔아주고. 핑와도 항상 싸울 때 깔아주고. 궁이 1초! 나이스. 궁 써놨다. 이러면 잡았죠? 오늘의 콩TMI는 제가 오랜만에 좀 밤늦게 배고파서 편의점에서 도시락을 먹었는데, 도시락 요즘 오랜만에 먹으니까 되게 맛있더라. 되게 푸짐하고. 여러분도 혹시 배고프실 때 진짜 의외로 괜찮은 편의점 도시락 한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근데 좀 놀라웠던 게 의외로 맛있었고 의외로 비쌌어요. 닭다리 하나랑 음료수까지 같이 하니까 10,000원 나왔던 것 같아. 서포터 친구들 안녕하세요, 라콩입니다. 자, 오늘은 LCK에서 노틸러스가 굉장히 많이 나오면서 노틸러스 신청이 정말 많았어요. 제가 most가 노틸러스임에도 불구하고 요즘 스카너에 푹 빠져서 노틸러스 안 하고 있었지만 저의 가장 자신 있는 챔피언인 노틸러스 강의를 정말 완벽하게 영상 하나의 압축으로 담았습니다. 노틸러스 룬은 항상 말씀드리지만 여진을 기반으로 저는 마공점, 이게 솔랭에서 진짜 value가 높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마공점이랑 통찰력은 필수입니다. 아이템 가속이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자, 그리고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기동신을 필두로, 솔랭에서는 기동신 너무 좋죠. 로밍 다니기도 정말 좋고 라인 합류에도 좋고, 기동신을 필두로 솔라리, 기사의 맹세까지 요즘 고정으로 가져오는 추세고, 거기에 치감이 필요하면 가시갑옷을 올리시면 되고, 치감이 필요 없으면 요즘 메타에 또 구원도 value가 되게 높기 때문에 구원도 추천드립니다. 노틸러스 카운터는 사실 하이머딩거가 가장 까다로운데 딩거를 좀 만날 일은 많이 없긴 해요. 그래도 그냥 딩거 밴하시는 거 추천드리고, 잘 어울리는 원딜은 노틸러스가 끌어만 주면은 확실하게 딜을 넣을 수 있는 뭐 카이사라거나 아니면 루시안, 사미라 같은 챔피언 추천드리면서 인게임에서 저희 most 노틸러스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뿅! 일단 1레벨은 웬만하면 싸우지 말고, 레나타 상대로는 레나타가 평타에도 또 체력 비례 추가 데미지가 있기 때문에 그냥 평타 패시브거든요. 쿨 타임도 없는 사기적인 패시브라서 그냥 1레벨 살짝 사려주고 2, 3렙 타이밍 보는 게 좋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천천히 여기서 이렇게 레나타 스킬만 좀 피해주고, 초반에 보통 스킬 다 쓰거든요. 타곤산 쓰려고 할 때 방금처럼 레나타님이랑 다 스킬 썼거든. 그럴 때 스킬 한번 빼주고 렌즈 한번 돌려주고,
적을 처치. 아군이 당했습니다.
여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노틸러스 그랩 판정 좋은 거 유명하죠? 아, 까비. 아, 까비. 지금 내가 간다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러면 안까비. 이 노틸러스가 그랩 쿨이 진짜 의외로 짧은 게 진짜 반전입니다. 노틸러스가 반전인 게 뭐냐면 그랩 판정이 되게 좋거든? 근데 그랩 쿨이 또 짧아. 하고 노틸 꿀팁 알려주자면 노틸이 제일 방심하기 쉬운 그랩각이 뭐냐면 진짜 이거 천상계 가면 많이 쓰이는 건데 싸움을 걸 때 예를 들어서 적팀 원딜이 여기 있잖아? 그럼 그랩을 였다가 걸어요. 그럼 적팀이 만약에 앞무빙을 하면 그대로 그랩 거는 거고 백 무빙을 하면은 벽에 건 채로 그 다음에 가서 그냥 패시브 넣고 싸우는 건데 거기서의 발생하는 이제 포인트가 얘가 벽에다가 걸면은 쿨 타임이 반으로 줄어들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 벽에다 건 그랩 후에 그랩이 되게 짧아. 되게 잠깐 있다가 그랩 또 하거든? 그거를 이제 예상 못해서 이제 역전각 많이 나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래서 노틸러스가 그랩할 때 좀 과감하게 그랩을 하는 게 벽에다가 걸 수 있으면 좀 과감하게 그랩을 해요.
적을
다음 그랩이 짧아지니까. 이거 쌍buff기도 하고 킬도 냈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건 다 잡을 것 같죠? 만약 우리 카이사님이 죽어도 이거 그랩으로 그 진님 평타 한번 캔슬시켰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진짜 노틸러스가 티어 불문하고 다 잘 쓰이는 건 저 본캐에서도 노틸이 most거든요. 티어 불문하고 진짜 잘 쓰이는데 특히 저 티어 구간에서도 쓰기 되게 좋아서 노틸러스는 꼭 연습해 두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럼 바로 기동신 사줄게요. 솔랭에서는 기동신이 최고야. 진짜 엄청 만약에 치열한 싸움이다, 완전 천상계다 그러면 쿨감신도 많이 가는데 저는 솔랭에서는 사실 기동신이 최고라고 봅니다. 그랩류 할 거면 기동신이지. 이러면 이제 우리 정글러가 용치니까 이거는 그랩 안 할 거예요. 지금 싸우면 안 되거든, 우리 정글러가 용 먹을 땐. 이러면 이제 바로 용 쳐주고. 헬이야. 이거는 피즈님도 집 갔다 온 상황이라서 저희가 좀 손쉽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적팀 서포터 당연히 bottom이고. 근데 좀 주의해야 될 게 우리 팀 첫 번째, 우리 팀 원딜이 다이브 당할 수도 있을 때, 두 번째는 라인이 여기서 걸쳐서 얼려져 있을 때, 그러면 조금 조심해야 됩니다. 그냥 여진 바로 터트려주고. 나 어차피 집 가야 되거든요. 바텀 너무 오래 비우면 안 돼서. 피즈님 오시니까 바로 뒤로 돌아서 이거는 진님 혼자 남겨져 있는 상황에서 리신님 위치가 중요한데 리신님이 어디 계실까?
학살 중입니다.
bottom일 것 같긴 한데. 아, 이게 안 다이네. 이거 진님 딱 노렸으면 깔끔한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정글러 있나 본데? 정글러가 없다. 있네? 있긴 있네? 이건 리신님 견제해주자. 딱 리신 Q 끝나면 풀? Q를 안 쓰네? 뭐야? 나이스? 이거는 궁 아꼈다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이걸 카제스님이랑 리신님이 살아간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이럴 때 가장 중요한 건 시야장악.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이거 와드 하나만 좀 깊숙하게 할게요. 이거 리신님이 날 너무 좋아해서 안 되겠어. 저기다가 와드하면 이렇게 지나가는 것도 보이고 돌거북도 보이는데 들켰어요. 너무 아쉬운 일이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거 리신님 피일이면 욕먹기 딱 좋은데? 근데 이게 이제 바텀 주도권이 완전 올라와 있으니까 욕먹기가 엄청 쉽거든요? 아, 이거 안되겠다. 버려 버려. 와, 뭐야. 아칼리님이 이 타이밍에 왜 있냐? 이제 제일 중요한 건 카이사님을 좀 지키면서 궁극기를 아칼리님한테 넣어야 될 것 같거든요? 아칼리님이 너무 잘 크셔서 리신님한테 넣을까? 지금!
제압되었습니다.
일단 궁 아끼고. 방금처럼 우리 팀이 잘렸을 때 있잖아. 유일하게 좀 약간 비벼볼 만한 순간이 딱 잘리자 말자. 잘린 직후에 이제 상대팀도 모여있진 않거든요. 그 잘린 지역에서는 숫자가 부족하지만, 근데 이거 욕먹으면 안 되나? 아, 바론? 그래서 잘린 직후에 잠깐 싸움 한번 걸어보는 건 괜찮다. 조금이라도 길어지면 안 되기 때문에 탱커는 절대 물면 안 돼요. 이거 안 되겠다 이거는. 가렌님이 좀 머니까 살짝 사려주고. 너무 들어오셨는데 이건? 궁 너무 잘 들어갔다. 솔라리 한번 써주고.
나이스. 방금은 가렌님이 멀리 계셔서 싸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 걸려고 했는데 상대팀이 너무 깊숙이 들어왔죠. 이럴 때는 그러니까 노틸러스가 먼저 들어가면 얘가 그랩 판정이 너무 좋아서 적진 한복판에 남겨지거든? 그런 건 안 되는데 적팀이 먼저 들어온 거면 상관없어요. 포커싱하기 너무 좋아서. 아마 적팀도 가렌님 멀리 있는 거 보고 들어올라 했던 것 같아. 아칼리님 발답해서. 이거 너무 들어왔는데? 이런 거 혼자 있는 거 물어주고.
처치.
구석이니까 궁 쓰고 빠지자. 강구당할 수 있어서.
사제.
나이스. 또 원딜님 근처에 살짝. 이거 원딜 암살하기 딱 좋은 상황. 여기? 까비. 이게 그랩 서포터가 판단 진짜 잘하잖아. 그럼 게임 이기기 진짜 쉬워요. 오히려 물어버리기? 나이스. 이건 죽어도 이득이다. 저팀 제일 중요했던 아칼리님이랑 리신님 두 명이 죽은 거라 이건 죽어도 이득이죠. 이러면은 김행 잠깐 바꿔주면 돼. 피즈님한테 잠깐 바꿔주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보통 김행은 물몸한테 걸어주는 게 제일 좋습니다. 물몸 암살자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자, 이제 원딜 나왔으니까 또 김행 원딜님한테 걸어주고. 김행이 원래 1분 쿨인데 방금 55초인 거 봤어요? 그게 우주적 통찰력 아이템 가속 때문입니다. 그래서 솔라리랑 구원도 쿨 타임이 써있는 것보다 짧아요. 90초, 90초라 써있는데 한 80초 정도 됩니다. 실제로는. 아칼리님 일로와. 솔라리부터 써주고 구원, 솔라리, 그 다음에 궁 미리 써두고 진님한테, 진님한테 그랩 걸라 했는데. 근데 뒷라인이 생각보다 오래 걸렸네?
적 더블 킬.
뚫는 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뭐야? 리신 혼자 버틴 거야?
더블 킬.
우리 팀의 분위기를 보아하니 핑크와드를 더 이상 안 살 것 같죠? 서포템 살게요. 우리 팀이 핑화를 진짜 아예 안 살 것 같거든? 템창을 보니까. 이럴 때는 제가 핑크와드를 하나 더 깔면 우리 팀 핑크와드가 2배. 항상 적팀 자용이면은 봐봐, 우리가 자용이기 때문에 적팀이 급하거든요. 이럴 때 암살각 봐주면 좋습니다. 그냥 빨리 암살돼 이거? 잠깐만, 이거 정글러가 죽어버렸네? 카직스님 올 때까지 이러면 우리가 버텨야 됩니다. 지금 가린이 없으니까 용은 준다는 마인드로 또 구원 깔아두고, 핑화도 항상 싸울 때 깔아두고. 궁이 1초!
제압.
나이스. 궁 써놨다. 이러면 잡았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러면 레나타님 물어주고. 안 잡았어? 진 저게 살아?
누구 남았지 이러면? 르블랑님 혼자? 바로 먹자. 카직스가 이게 혼자 있는 적한테 고립 데미지라고 추가 데미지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바로 쳐야 되는데 이 남작의 시선을 내가 받아야 돼. 이 남작의 시선이 맨 앞에 있는 챔피언이 입히는 피해가 감소해가지고 둘이서 때릴 때 서포터가 이 남작의 시선, 이 효과 받아주는 거 진짜 중요합니다. 개척자는 약간 노틸러스한테 value 떨어져요. 왜냐면 혼자 빠르게 가서 이니시 거는 챔피언이 좀 요즘은 아니다 보니까 템포를 맞추는 메타라서 요즘은 그냥 같이. 아, 카이사님 이제 레벨이 이제 17, 18 정도 되잖아? 그럼 경험치가 중요한 게 아니거든요. 같이 다니면서 안 잘리는 게 중요합니다. 자, 이제 이게 경계의 와드석까지 나오면 그때부터는 핑크 와드를 하나 더 설치할 수 있거든요. 한 명 더! 나이스.
엄청
서포터를 잘랐을 때 중요한 게 뭔 줄 알아? 적팀이 시야가 없기 때문에 바론 같은 걸 못 옵니다. 이게 서포터가 잘리면 한타 힘은 별로 안 빠질지언정 우리 위치를 몰라서 못 싸우거든? 그래서 후반에 서포터 자르는 것도 되게 좋아요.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밀어냈고 가렌님이 또 진님을 잡았어.
제대로
아칼리님? 나이스. 항상 방심하는 적을 그랩하라.
날뛰고 있습니다.
레나타님? 나이스. 구원 1초.
아군이 당했습니다. 파괴했습니다.
이렇게 노틸러스 강의 마치는데 진짜 캐리하기 쉬운 노틸러스 한번 해보시길 바라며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뿅!